280. 야, 드디어 얘도 아르테리아 가는구나. 일단 길뚫부터 쓱 하고 그러고 세렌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전함 아르테리아. 이렇게 해서 이제 아르테리아까지 길뚫 완. 아티팩트 해주고, 그 다음에 이거 환산 그것 좀 할게요. 최적화 한 다음에 그러고 전투력 보고 가자. 자, 그럼 최종 전투력은 5691만. <laughs> 뭘 진일라도 못 잡으면서 무리하지 마셈이야. 보여줄게. 자, 간다. 고. 일단 웬만하면 딜 로스 안 나게끔 삭삭 때려야 되는 거잖아. 자, 빛의 기사 vs 빛의 기사 들어가자. 이런 거 그냥 로얄가드로 막으면 돼. 얘는 엎드릴 필요가 없어. 이렇게 때리다가 찌를 때 로얄가드, 로얄가드 요런 식으로 삭삭 때리다가 로얄가드. 아, 근데 이거 로얄가드 맞추기가 좀 어렵네. 얘는 어떤 스킬에 로얄가드 맞춰야 되지? 빡센데? 자, 이렇게 때리다가 밀격대, 검기대, 로얄가드. <laughs> 아이씨. 아, 근데 캐릭터 쉬운 거 봐라. 그냥 제자리에서 때리다가 로얄가드 키고 때리다가 로얄가드 키고. 자, 일단 1패 컷. <laughs> 가볍게 넘겼죠. 일단 엎드려. 그렇지. 빼고 또 때리다가 로얄가드. 잘못 눌렀다. 제발 잼라 살려주세요. 아, 때리다가 로얄가드. 오, 뭐야. 얘는 찌르기가 뭔가, 아씨. 아, 얘는 찌르기랑 그 뭐야 레이저랑 같이 써갖고 뭐가 뭔지 모르겠네. 로얄가드. 아, 또 레이저. 아씨. 침착해, 침착해. 아, 너무 아픈데? 찌르기. 이 찌르기 때는 로얄가드 잘 킬 수 있는데. 찌르기. 그치. 찌르기 때 로얄가드. 로얄가드 이 자식아. 됐다 됐다. 느낌 왔어. 대충 감 잡았거든요 이제. 사실 초반에 몇 번 죽는 거 의미 없어. 어차피 결국 보스는 0데카 되기 전에 잡기만 하면 된다. 여기죠? 얘는 근데 타이밍 쉬울 것 같은데. 얘는 어차피 쓰는 거 똑같자. 타이밍 안 맞춰야겠다. 찌르기에만 타이밍 맞춘다는 생각. 찌르기에만. 1타, 2타, 3타는 그냥 피해. 1타, 2타, 3타 피하고. 오케이. 자, 찌르기, 밀기 요런 거에만. 근데 나 이거 한 대 맞으면 게이지 풀인데? 큰일났다. 와씨, 이거 게이지 풀로 되면 죽는다. 이 악물고 버텨야 돼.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한 대도. 밀기, 찌르기, 1타. 오, 무서워라 씨. 2타, 3타. 위에 있는 거 맞아주고 로얄가드로. 요렇게만 넘기면 돼. 요렇게만. 찌른다 찌른다 찌른다. 로얄가드, 로얄가드. 오케이. 자, 요렇게만 넘기면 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씨, 어디야 이거. 저 집중 좀 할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얘는 로얄가드 있어서 여기서 무조건 딜 넣어야 돼. 여명에서 쫄티하면 절대 안 돼. 그냥 노루 보면서 로얄가드 키고 쭉 때려.
쭉 때려, 쭉 때려. 로얄가드 노루 보면서 로얄가드 키고 쭉 때려. 찌르기 로얄가드 맞고 쭉 때려. 자, 로얄가드 재상 터졌다. 이러면 로얄가드 바로 키고 또 때려. 자, 로얄가드 또 터졌다. 로얄가드 또 키고 계속 때려. 쭉 때려 그냥 여명때. 근데 이거 방어가 왜 이렇게 안 깎여 진짜? 차는 속도가 더 빠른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잘못 눌렀다. 아, 망했다. 아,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아, 이거 아, 제발. 에라 모르겠다. 오늘 게이지 깎이면서 극딜 써줬어. 뭐야? 나이스 댕이드. 아, 근데 애초에 이거 게이지 관리를 너무 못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번엔 무조건 잡아보자. 아, 근데 딜은 바뀌는 거 보면 진짜 많이 바뀌긴 하는데. 검기 막아주고, 그러니까 최대한 1패는 딜을 우겨넣는다는 생각. 어차피 1패에서 죽을 일은 거의 없으니까. 찌르기 맞고. 오케이. 오, 나이스. 몬컬까지. 자, 몬컬까지 한번 쓱 들어와주고. 몬컬 주 숙이고. 아까 얘가 문제였어. 제가 이 친구 찌르기랑 그 레이저 쏘는 타이밍 자꾸 헷갈려갖고 로얄가드를 제대로 못 맞췄거든요. 레이저인지 찌르기인지를 잘 봐야 돼. 아, 찌르기. 평타. 아, 레이저. 오. 아, 이제 알았다. 이거 로얄가드 해놓고 로얄가드 안 맞으면 수그려야겠다. 그냥 바로. 로얄가드 안 터지면 수그려. 그렇지. 오케이. 느낌 알았어. 내 눈으로 보고 판단하지 말고 안 터지면 그냥 수그려. 와, 근데 이거 게이지 큰일났네. 잠시만요. 그래서 한 대도 맞으면 안, 이제 앞으로 한 대도 맞으면 안 돼. 찌르기 로얄가드 타이밍 맞추고. 이거 오, 아, 씨, 큰일났다. 제발 제발. 아, 이거 죽었다. 뭐야, 살았네? 아싸. 아, 아니구나. 이거 세이랑 빠진 거구나. 괜찮아 괜찮아. 레이저. 그렇지. 아, 뭐야. 아, 레이저인 거 알았는데도 맞았어. 아, 에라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뭔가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 그냥 지금 무리 안 하면 깰 것 같다고요? 오케이. 난 일단 죽진 않아. 걱정하지 마. 일단 데카웃 안 당하기. 데카웃 당하면 말짱 도루묵. 무조건 깬다. 절대 안 죽는다 같은 trigger no no. 오케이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았어. 결국에 잡을 수 있는데 방심이 문제야. 방심. 방심만 안 하면 무조건 잡아. 그렇지. 일격필살에 저거까지 컨티까지 극딜 좋고. 느낌 좋다 이번 판. 오! 아, 1편 진짜 잘하는데 2편까지만 이어가자. 이어가봐 이어가봐. 집중 집중. 세렌의 검끝을 봐. 아씨. 아, 말하지 말고 집중을 해. 그러니까 항상 이게 문제야. 어? 말하면서 죽는 거. 말하다가 죽는 게 문제라니까.
1타 피하고 2타 맞고, 어씨! 평타 빼주고 오른쪽으로 밀격 빼. 그렇지. 가드 치고 쭉 때리다가 왼쪽으로 빼. 그렇지. 평타 맞고. 오! 아, 와, 세레나 고맙다잉. 방금. 오, 시겁했네. 17.2% 무조건은 아니고 깰 것 같다. 아, 근데 극딜 버프 잘못 올리고 쳤네? 중극 버프 올리고 극딜 쳤다. 괜찮아, 이 정도 핸디캡. 어차피 이거 건 비슷하게 깼거든요? <laughs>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그래도 또 방송인인데 어떻게 아무 말도 안 합니까, 선생님. 왼쪽으로 빼야겠다. 왼쪽으로 빼서 때려야지. 어어어. 살만할 것 같기도 한데. 오, 살았다. 휴, 벌써 죽었어 이미. 우와짜! 아씨, 나 극딜 켰는데. 근데 나이스. 극딜은 안 밀렸거든요 일단. 이건 괜찮아. 극딜 안 밀렸어. 어차피 딜은 어느 정도 충분해서. 자, 9.6%. 여기서 모든 게 결정된다. 일단 최대한 많이 넣자 딜. 그래도 자만하지 말고. 데카웃은 안 당할 것 같고요 일단. 근데 사실 딜로도 충분할 것 같긴 해. 준극에 극딜 한번 남아가지고 이거 심지어 6차 극딜. 자, 가자. 일단 6차는 돌아왔다. 너 5차만 돌면 그대로 가는 거야 세레나. 자, 5차까지 돌아왔다. 일단 때려, 일단 때려봐. 잠깐만. 근데 저거 안 돌았는데? 아, 기다려봐. 괜찮아. 그치? 돌고 돌고 돌고. 제발 제발. 우와! 오, 깜짝이야. 자, 가볍게 커트. 보상은 뭐 만난 게 없긴 하지만 그래도 이왕 이렇게 힘겹게 잡았는데 반상 하나만 줘라, 반상. 슉! 하, 진짜 너무하네.